새해 첫날이 밝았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홍마의 해라고 불리죠. 붉은 말이 힘있게 달려가는 모습처럼 우리도 올해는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단단하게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달리기 전에 필요한 것은 방향과 마음의 정돈이에요. 말도 달리기 전에 숨을 고르고 땅을 다지는 시간이 있듯 우리의 마음도 오늘만큼은 조용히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새해의 첫날은 거창한 결심보다 어디로 달릴 것인가를 정하는 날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올해도 제가 달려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주일 같은 평안으로 그 길을 걷게 해주세요. 오늘은 시작선에 서 있는 날이에요. 홍마처럼 빠르게가 아니라 올바르게 달릴 힘을 얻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